네, 그럼 상반기 채용 일정 설명드릴게요. 최종 합격자 발표는 6월, 입사는 7월경 될 예정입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자신이 뭘 하고 싶어 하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낑겨서 허웅대는 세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결혼도 하고 운이 좋으면 집도 살 수 있고 그냥 그 정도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그 정도도 쉽지가 않잖아요.
실패하면 실패자가 되는 것 같고 점점 이제 취업하기엔 어려워지니까.
잘 나온 것 같지? 이거 잘 나왔다.
마음에 들어요?
네, 마음에 들어요. 네.
평일 낮 시간대 한복 입은 사람들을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는 곳 또 있을까요?
야, 너네 진짜 이뻐, 오늘.
그거 어떠세요? 한복 입어보니까?
<laughs> 신나요. 예, 신났어요. <laughs> 평상시 옷보다 아름다워서 좋아요.
전주 한옥마을에는 2년 전부터 한복을 입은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 한복 대부분 빌린 것들입니다. 1등 공신은 바로 이 청년이죠.
7년 전에 일본으로 여행 갔었을 때 일본의 한 도시에서 기모노와 유카타를 입은 일본인들이 수만 명 몰려서 축제를 즐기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 그게 사실 그때는 그저 부럽기만 했었던 일본의 문화였는데, 전주라면 한복을 입고 축제를 만들 수 있고 한복을 입고 사람들이 길거리를 부끄럽지 않고 당연하게 입고 다닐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게 이제 제가 좀 시작을 하게 된 계기였어요.
박세상 씨는 전주 한옥마을에 첫 한복 대여점을 열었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한옥마을의 최초의 한복 대여점입니다. 사실 지방대학을 나왔는데 지방대학을 다녔기 때문에 수도권과 서울에 집중되어 있는 그런 문화적인 환경에 비해서 열악한 지방의 환경을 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았다고 봐요. 제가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전주에 왔었을 때가 2012년도였는데 그때 한복을 입는 축제를 정말 자비를 들여서 만들었어요. 그때 300명이 한복을 입는 신기한 일이 전주에 벌어졌죠. 그리고 그 다음 2013년도에 1000명이 입는 축제가 벌어졌어요. 그리고 2014년도에 3000명이 입는 축제가 벌어졌어요. 그게 되다 보니까 그렇다면 한복을 누가 빌려주지? 이 저렴한 가격으로? 없으면 우리가 일단 해보자 해서 길거리 노점에서 한복 30벌 가지고 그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탈의실도 없고 그냥 행거에다가 30벌 걸어놓고 길거리에서 시작을 했던 게 불과 2년 전에 11월 달이었어요. 찬바람 불 때.
박세상 씨는 전주 한옥마을에만 이미 3개의 매장을 갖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는 서울에도 직영 매장을 냈죠.
모든 일은 내가 즐겁기 때문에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좋아하는 일을 가지려면 진짜 노력해서 얻어야 된다. A 플러스 받으려고 밤새듯 자기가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확인하려면 밤새서 그거 해봐야죠. 그랬었을 때 그래도 재밌으면 진짜 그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고, 밤새도록 해봤는데 재미없으면 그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아니에요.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와.
그냥 하루하루 같은, 그러니까 한 주 한 주가 같은 주 같은 날이 거의 없기 때문에 예, 힘들긴 힘들지만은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지금 설레죠. <laughs> 새로운 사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재밌을 것 같고 힘든 건 어차피 있어요. 어디 가나 다 있기 때문에.
취업이나 창업 같은 것도 어떤 공식이 있는 게 따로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지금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반복적으로 꾸준히 하다 보면 그것이 곧 가치가 되는 세상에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말하는 대로 생각한 대로 꿈은 간절히 인생은 영원히 말하는 대로 꿈은 간절히 인생은 영원히 말하는 대로.